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아이들 학습 세례 입교를 봤는데 제가 하나 빠뜨렸습니다. 공포를 해야 되는데 <laughs> 공포를 뭐 전체 앞에서 세례식을 베풀었기 때문에 뭐 공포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공포를 하겠습니다. 우리 최세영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3영도교회 세례교인 된 것과 이은빈 신아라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3영도교회 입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박수로 한번 축하하겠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로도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뭐 올 겨울 뭐 최강 한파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쨌든 감기 조심하시고요. 좀 잘 따뜻하게 이렇게 오늘 하루를 좀 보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저는 그 말인 것 같아요. 많이 바쁘시죠? 이런 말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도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 바쁘시죠? 목사님 바쁘시니까 전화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말이에요. 저도 다른 분들한테 얘기할 때 아이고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찾아뵈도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의 삶은 참 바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연말이 되다 보니까 올 안에 좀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을 마무리 지으려고 생각하니까 참 바쁘고 마음이 분주해지는 시점이 이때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참 바쁘셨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1절에 보면 예수님이 거라사라는 지역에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배를 타고 돌아오셨어요. 그런데 돌아오자마자 어떤 사람들을 만납니까? 큰 무리들, 예수님을 만나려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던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항상 예수님을 찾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수많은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은 항상 바빴습니다. 하지만 복음서를 보면 그 바쁘고 분주한 중에도 예수님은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를 놓치지 않으셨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그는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셨고, 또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행하심에도 마무리하고 빨리 하나님을 만나러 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이 일에 우선순위를 두셨어요.
오늘 우리도 이 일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바쁘고 분주하지만 이 일을 제일 중요한 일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예수님이 중요하게 여긴 것은 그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이 뭡니까? 마태복음 9장 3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여기에 중요한 단어들이 있죠. 가르치셨다. 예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약한 것들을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사명을 감당, 여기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이루고자 하신 사명이 뭡니까? 바로 십자가, 우리 구원의 역사죠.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투자하여 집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바쁘고 분주한 삶 가운데 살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 참 바쁜 가운데 일어난 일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일인데요. 첫째는 야이로라는 사람의 딸이 죽어가고 있어서 야이로가 예수님께 부탁해서 예수님이 그 딸을 고치러 가는 일이 나옵니다. 두 번째는 그 가는 도중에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 치유를 받는 그런 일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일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수많은 사람들 때문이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예수님께 내어놓고 해결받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두 사람도 마찬가지죠. 야이로 그리고 이 여인도 자기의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좀 대조가 됩니다. 이 야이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마태복음 5장 22절에 보면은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은 회당장 중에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를 가나 이 회당을 중심으로 모임을 하고 삶을 유지했는데요. 이 회당에는 보통 한 10명 정도의 관리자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리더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리더들 가운데 3명이 회당장의 역할을 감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도자들 중에서도 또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 바로 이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그래서 이 회당장은 회당에서 있는 모임이나 예배를 인도하는, 주관하는 그런 책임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이 야이로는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고 인정받는 사람이죠. 그리고 남자입니다. 지금이야 남자든 여자든 아무 의미가 없지만 그때는 남자와 여자의 지위라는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던 시대이기 때문에 이 야이로가 남자라는 점은 지금 어쨌든 사회의 주류 쪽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혈루증을 앓아온 여자는 어떻습니까? 마가복음 5장 25절 26절에 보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았습니다. 이 혈루증은 부정한 병이죠. 율법에서는 이런 부정한 병을 앓고 있는 사람과 접촉하면 안 됩니다. 만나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도 율법적으로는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외되고 외로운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 치료를 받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효험이 없었다. 그렇게 해요. 그리고 그것을 받기 위해서 수많은 재산, 물질들을 다 허비하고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더 중해졌다. 더 어려움 가운데. 그리고 심지어 여자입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여기 여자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화가 그런 거예요. 여자는 수에도 안 넣었어요. 수에도 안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여인은 여자, 아주 소외되고 차별받는 그리고 어려움 당하고 있는 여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야이로와 이 여인은 너무나 다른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하지만 상황은 좀 다르고 그들이 예수님께 다가간 방법은 다르지만 이 야이로도 이 여인도 예수님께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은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부자든지 가난하든지 건강하든지 질병이 걸렸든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든지 사람들로부터 좀 소외를 받든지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든지 간에 모든 사람들에게 누가 필요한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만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부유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들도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야이로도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야이로는 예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5장 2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야이로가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합니까? 구원을 받게 해주십시오. 내 딸을 구원해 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지금 예수님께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28절을 보면 혈루증 앓는 여인도 예수님께 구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삶을 사는 야이로도 또 다른 이들로부터 외면받고 소외당하는 이 여인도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하고 예수님의 구원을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굳게 붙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구원이라는 것은 1차적으로 질병이 고쳐지는 거죠. 야이로의 딸도 죽어가고 있으니까 이 죽음으로부터 질병이 고쳐지는 거죠. 그리고 이 12년 동안 혈루증 앓은 여인도 내 삶에 이 질병이 고쳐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 또 복음서를 통해서 이 구원, 병이 고쳐지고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영역에, 더 큰 개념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 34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네가 나았다, 구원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뒤에 한마디 더 붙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평안히 가라, 평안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이 평안을 주십니다. 이 평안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는 단어고요. 같은 의미로 히브리어로 얘기한다면 우리가 잘 아는 샬롬이라는 거예요. 샬롬. 평강, 평안. 근데 이 평화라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 평화라는 것은 그냥 내 문제가 해결되고 이 세상에서 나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서 누리는 평안, 뭐 그것도 포함되지만 조금 더 생각해 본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심적인 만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평안을 누리고 있을 때에 사실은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야이로예요. 야이로는 지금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을 모시고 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빨리 자기 딸을 고쳐주지 않고 이 여인에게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사실은 평안이 없죠. 빨리 좀 끝내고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뭐 하고 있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됐어요? 야이로의 딸은 죽었습니다. 사람들이 야이로에게 얘기합니다. 더 이상 예수님 괴롭히지 마라. 네 딸 죽었는데 뭐 더 어떻게 하겠냐. 그때 예수님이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뒤에 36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십니다. 우리 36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불안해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예수님의 구원은요, 우리 인생의 문제, 질병, 뭐 경제적 문제, 사회적 문제, 관계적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되는 그 정도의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는, 우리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구원과 평안이다. 딸이 죽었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안 맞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슬퍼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불안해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그런 평안이 아니다. 죽음을 뛰어넘는 평안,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평안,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그런 구원이고 그런 평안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으면 불안해하고 문제가 해결되면 평안을 얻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원은요, 그런 것이 아니고요, 모든 것을 뛰어넘는 평안입니다. 모든 것을 뛰어넘는 구원입니다. 이 구원과 평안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구원을 믿음으로 붙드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는 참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루터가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에 이 중세 교회로부터 파문당하고요, 심지어 박해받고 또 생명의 위협까지 당하는 그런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에 있어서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는 그런 어려움도 있지만 사실은 자기 가족이 죽었을 때입니다. 14살 된 자기의 딸이 죽었을 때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그 딸의 장례를 치룰 때에 이 딸의 관 뚜껑을 닫고 못을 박으려고 하는 사람들 향해 루터가 소리쳤습니다. 못 박지 마시오. 못 박지 마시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망치질 그만하시오. 최후 심판날에 아이가 다시 살아날 거요. 간 뚜껑 박지 마라. 살아날 거요. 지금은 인생이 죽음을 맞이했지만 우리는 그냥 죽는 사람이 아니다. 마지막 날 영원히 살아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영원히 누릴 것이다. 그래서 나는 슬퍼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과 구원의 능력을 붙들고 산다라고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이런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이 예수님의 구원을 굳게 붙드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예수님의 구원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이 죽기 전에 치료해야 하는 급박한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좀 늑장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 30절에 보면 예수님이 누가 내 옷을 만졌냐라고 얘기하면서 그 범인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접촉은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제자들이 그 얘기를 합니다. 31절에 보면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냐 물으시나이까. 지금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예수님, 우리가 이리저리 부딪힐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뭐 그런 걸 물어봅니까? 하고 제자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다라고 얘기하는데도 예수님은 기어코 여인을 찾아내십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찾아내신 이유가 뭘까요? 야단치려고? 네가 왜 부정한 여인이 내 옷을 만졌냐? 너 뭐 때문에 나를 이렇게 건드렸냐? 그 얘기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강조하고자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34절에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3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말하는 건 그거예요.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냐? 네가 믿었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이 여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음을 입을 수 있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칭찬하시는 거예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행위로, 뭐 선한 일로 우리가 얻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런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이 행동하십니다. 또한 여러분, 예수님은 왜 야이로의 딸을 빨리 가서 구해 주시는 것이 맞는데 왜 이렇게 늑장을 부리셨을까요? 이 여인을 찾으셨을 때 목적이 있었던 것처럼 야이로의 딸의 죽음에도 예수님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이 뭡니까? 앞에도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36절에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여러분, 여기도 믿음을 강조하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딸이 죽었지만 두려워하지 마라. 믿어라. 믿음이 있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사람들은 죽음은 모든 것이 끝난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나는 죽음을 뛰어넘는, 내가 너에게 주는 구원은 인생의 죽음을 뛰어넘는 그런 구원이라는 사실을 믿어라. 그러면 네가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이 일을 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이리로 저리로 옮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못 삽니까? 말씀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우리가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도 없다는 거예요. 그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다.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이 믿음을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믿음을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기에 12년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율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야이로도 이 믿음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 무릎 꿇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이 계신데 수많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무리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야이로와 12년 동안 혈루증 앓은 여인, 그 두 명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들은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25절부터 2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 땅에 수많은 과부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흉년이 들었던 그 땅에 수많은 과부와 연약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은 사렙다의 한 과부밖에 없었다. 이렇게. 그 땅에 문둥병자가 많았지만 그 많은 문둥병자 가운데 한 사람만 치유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나아만 한 사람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 은혜 받은 사람은 소수였고 그 은혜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도에만 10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5천만이 넘는 그런 수많은 인구가 사람들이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믿음을 주셔서 예수 믿게 한 사람들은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오늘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야이로와 이 여인만 은혜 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 땅의 수많은 백성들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믿음을 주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 여러분, 이것을 인하여 감사하시고 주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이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야 그들이 구원을 얻는 거니까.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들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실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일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 땅에 믿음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정말 간절히 바라고 있는 저 영혼에게 하나님 구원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올해 마지막까지 또 내년에 또 계속해서 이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구원 얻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또한 이 믿음이 필요한 사람들, 그 영혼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구원으로 놀라운 능력을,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